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덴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카카오 기준으로 했을 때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여러가지 브리핑을 좀 나름 진지하게 드렸는데 이 브리핑에 대해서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이거고 저거 다 필요 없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러면 지금 가져가라고? 팔으라고? 뭐 어떡하라고, 그죠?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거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뜻이 어느 쪽으로 기우는지에 따라서 그 전략에 조금 추가적인 코멘트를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최대한 길지 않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기본적 분석 관점에서는 여러분들께 코멘트를 다 드렸어요. 정말 이 카카오의 최근 하락에 대한 것만 몇 시간을 떠들어댄 것 같습니다. 간단하고 짧고 빠르게 요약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그 진짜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그 대응 전략에 대한 그 답변, 그걸로 그러면 그냥 대놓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것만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그러면 나는 설명 듣기 싫어, 그냥 어떻게 하라는 거냐, 어, 어떻게 하라는 거냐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의 최근 주가입니다. 어, 참 처참해요. 어, 일단은 시세는 처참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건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매수를 노리고 계신 분들은 슬슬 매주, 매수 포지션을 취해가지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어, 비중을 모아 가실 것 같고요. 자, 어, 그 밖에 나머지 이제 너무 많은 비중을 사들고 있다든지, 현실적으로 너무 많은 비중을 들어가 있다든지, 혹은 뭐 더 샀는데도 빠지고 계속 샀는데도 빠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거. 어? 아니 니들이 분석하는 거 이렇다 이렇다 알겠다고. 근데 중요한 건 주가가 안 가지 않냐, 그죠? 자, 뭐 이해를 하기 싫으신 분이 계실 수도 있고, 혹은 뭐 어, 이해는 됐지만 그럼에도 너무 답답하니 그럼 실제로 현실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그냥 개별적인 생각, 제 개인적인 생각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생각이 좀 틀릴 수 있잖아요. 그 생각이 다른 거에 대해서는 비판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나마 여러분들이 듣고자 하는 그 여러 가지 질문들을 좀 올려주셨지 않습니까? 그 결국에 대응 전략적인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데, 카카오 게임즈는 어찌하나요? 카카오 게임즈 가져가야 되나요? 고가에 물린 사람들은 일부 덜어내고 재매수를 하는 게 좋을까요? 카카오페이 십팔만 원 이천 주 조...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럼 논리적으로 봤을 때 카카오 지금 이 가격 이것도 지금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느냐, 이렇게 지금 질문을 많은 분들이 어, 남겨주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그럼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이 종목이 왜 이런 하락을 나타내고 있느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스토리적인 부분을 좀 인지하고 계셔야겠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간단하게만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 자, 첫 번째로는 금리 인상. 이 금리 인상의 시기가 조금 더 빠르게 다가올 수 있을 것이라는 압박 때문에 우리 미 국채 금리들이 상승을 보이기 시작했었고요. 그로 인해서 미국 시장으로부터 성장주들이 우선적으로 약세 흐름을 좀 보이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로 성장주들, 전체적인 성장주 내에서도 특히나 뭐 게임 혹은 이런 플랫폼 기업들, 그 다음에 뭐 제약바이오, 이런 금리에 민감하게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좀 보였었죠. 그러면서 안 그래도 valuation에 대한 부담이 있는 종목들은 더불어 같이 조금 차익 실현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에 value를 무시하고 프리미엄을 과하게 받아왔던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차익 실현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금리에 대한 부담감으로 우선적으로 반응은 보였지만 아무래도 최근에 주가 동향을 보시면 굉장히 흐름이 좀 좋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투심이 너무나 악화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포가 불러온 공포로 인해서, 투매가 부른 투매로 인해서 유독 더 과하게 탄력 있게 하락을 보인 부분도 우리가 배제할 수 없겠죠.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value에 대한 고민을 좀 한다라고 했을 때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카카오 계열사의 대어들이 상장을 줄줄이 했었죠. 카카오 게임즈라든지 카카오뱅크, 그리고 카카오페이까지 해서. 근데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지금 최대 주주가 지분을 좀 많이 내던지는 것 때문에 주주들의 좀 반박이 있는 상황이죠. 카카오 게임즈는 기대했던 실적에 대폭 못 미친다라는 악재성 보고서가 노출이 되면서 조금 더 상황이 좋지 않아지는 그런 모습들을 나타내주고 있죠. 그래서 카카오 계열사들의 전체적인 흐름들이 사실상 가격이 좀 부진하고 하다 보니 카카오 기준으로 돌아왔을 때 카카오가 이천이십일 년도의 기준으로 하면은 벌어들이는 전체적인 이익 항목 중에서 지배주주 순이익이 상대적으로 높다 보니 이 자회사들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것에 대한 가치를 높게 평가를 받았었는데, 이것들이 이제 조금 더 가격들이 많이 빠지다 보니 지배주주 순이익 면에서 조금 더 부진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이 기업을 평가할 때에 어느 정도 그동안 받았던 프리미엄이나 목표치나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이 조금 하향 조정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지금 전체적으로 주가에 녹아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그 대응 전략적인 부분에 대해서 개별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대응 전략이라고 한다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딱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냥 단순하게 사세요, 파세요, 버티세요가 아니라 어, 요렇게 요렇게 한번 참고를 해보라고 살을 좀 보태드릴 건데, 첫 번째로 매수 관점이에요. 신규 매수 관점으로 보신다면 여전히 좋습니다. 하지만 어, 장기적 관점으로 좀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 왜? 당장의 단기간으로 우리가 엄청나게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강하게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규로 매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마음은 좀 편안하시겠지만 이 빠진 만큼 빠르게 급반등, V자 반등을 노려서는 안 됩니다. 모멘텀이 아직 붙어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가격적인 매력, value에 대한 매력은 좀 있을지언정 당장의 시세가 바로 급반등에서 V자 반등을 만들어 주기에는 다소 좀 제한적이다. 그래서 중장기적 관점으로 매력을 보시고 진입을 하신다면은 지금 가격대부터 십만 원, 구만 원, 팔만 원 딱 세 번만 나눠서 산다라는 생각. 팔만 원까지 올 가능성은 사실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십만 원, 구만 원 정도. 근데 또 시장이 너무 좋지 않고 또 금리 인상에 대한 압박이 더 강해지고 뭐 이런 것들이 대외적으로 또 영향을 준다면 정말 주가가 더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든지 더 있습니다. 모멘텀보다 우려스러운 게 지금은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신규로 진입을 하고자 하신다면은 일단은 분할로 무조건 진입을 하셔야 되고 중장기적 관점으로 접근을 해라. 이 두 가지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추가 매수 관점으로 보실 때는요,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이 하방으로 내리꽂는 이 과열이 좀 진정되면 들어가세요. 지금 당장 그냥 십만 원 이래서 뭐 어 이거 십만 원 내가 샀어야 되는데 십일만 원, 십이만 원 갑자기 치고 올라와. 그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지금 사야 될 것 같아. 그건 좀 해당 사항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추가 매수는 어느 때보다 더 진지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방으로 내리꽂는 단기적인 과열이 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 그때 추가 매수를 진행해도 된다. 아시겠죠? 오히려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더 밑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했을 때는, 혹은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굳이 밑빠진 독에 물 붓기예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좀 더 기다렸다가 하방으로 단기 과열이 조금 진정세를 취할 때 추가 매수를 하셔라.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적으로는 이 가파른 V자 상승을 기대하지 마라. 그러기 위한 모멘텀은 현재 없다. 아시겠죠? 이거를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자, 나는 더 이상 이 주식이 싫다. 난 손절을 할 거다. 근데 뭔가 모르게 겁도 좀 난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회 비용을 살리려고, 그리고 매몰 비용을 살리기 위해서 전략을 좀 바꿔가지고 새로운 종목으로 편입을 해서 한번 종목을 교체하겠다. 나는 그래서 카카오를 손절을 하겠다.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판단을 충분히 존중합니다. 자, 그래서 손절을 결심은 했는데 뭔가 한 푼이라도 아쉬워. 잘 팔고 싶어. 자, 이럴 경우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저도 우리 회원님들께 어떤 매매 기준에 있어서 이 손절 가이드를 잡아드릴 때 단번에 매도했는데 갑자기 그 다음날 막 좀 올라. 배 아파요. 배 아픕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막말로 교체를 했다고 해서 교체해서 새로 매수한 종목이 바로 상승이 나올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할로 대응을 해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 백 주를 갖고 있다. 한 삼십 주, 삼십 주, 사십 주 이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한 두세 번에 걸쳐서 종목 교체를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 그러면 오히려 넘어갔을 때 저쪽에서 빠지더라도 이쪽에서 다시 또 팔아서 저쪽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그런 매력도 있고, 반대로 이쪽에서 팔자마자 급등이 또 예를 들어 나와요. 그럼 카카오에서 팔자마자 급등이 나오면 이미 남아있는 칠십 퍼센트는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어, 뭐 어느 정도라도 조금 손실을 회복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분할로 넘기면서 대응하는 전략 굉장히 좋은 전략이에요. 그래서 나는 손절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뭔가 내가 지금 이런 기회비용, 매몰 비용을 살리려고 전략을 변경하는데 어, 뭔가 한 푼이라도 무섭고 아쉽고 이래요. 그러면은 분할로 좀 진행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나는 매도 안 할 거야. 근데 추가 매수할 돈도 없어. 버틸 수밖에 없어. 자, 버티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근데 이거를 자꾸 이렇게 빠지고 있는 상황, 그 다음에 또 더 빠질지도 모를 우려감, 여러 가지로 자꾸 들여다보고 있을수록 여러분들의 심리가 더 고통스럽고 괴로워요. 자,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카카오 한 종목만 사들고 있고 매도 절대 안 할 거야. 공인인증서 지워버리세요. 혹은, 혹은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난 다른 매매를 병행하고 있어. 그럴 경우에는 이 카카오의 안식처라고 할까요? 카카오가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을 따로 좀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계좌를 별도로 구분을 하셔가지고 그쪽에다 묻어두세요. 자꾸 들여다볼수록 여러분들이 더 고통스러운 겁니다. 저는 우리 브이아이피님들께 뭐 물리든 안 물리든 좋은 종목이고 또 중장기 관점으로 보는 종목일 때는 중장기는 중장기대로 대응을 해야 되고 단기는 단기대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중장기 종목을 갖다 단기처럼 대응하고 단기 종목을 중장기처럼 대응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심리를 제대로 못 잡아서 더 챙겨야 될 수익을 못 챙기거나, 혹은 손실을 막아야 되는데 손실을 더 키워버리거나, 혹은 수익 나고 있는 건 내버려두고 손실을 잘라야 되는데 같이 잘라버리거나, 이렇게 해서 계좌에 도움이 안 되는 행위를 너무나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좌를 구분해버리세요. 구분해버리는 것만큼 마음 편안한 거 없습니다. 이거 굉장히 심플한 답변이지만 이게 현실적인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요 몇 가지를 꼭 한번 기억을 해두셨다가 좀 어, 현실적인 대응을 하는데 한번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막말로 이거 말고 더 좋은 방법이 어디 있어요? 이 지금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말고는 뭐가 더 무슨 전략이 더 있, 뭐가 있어요? 어? 없는 호재를 물어다 드릴 수도 없고, 제가 기사를 띄워드릴 수도 없고, 제가 주가를 올려드릴 수도 없어요. 근데 메이저들이 결국에 올려야 되는데, 메이저들이 올리기에는 지금 환율에 대한 부담 아직 있고 여러 가지로 대외적인 상황이 좋지 않고 모멘텀이 없어. 그럼 어떻게? 신규로 그냥 사서 중장기 가든지, 추가 매수를 하시든지, 손절을 하든지, 홀딩을 하시든지, 이거밖에 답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답변에 그 눈높이에 맞게끔 답변을 드리는 건데, 저게 무슨 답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게 무슨 답이 아니고 이게 답입니다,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이거 말고 방안이 있냐고요? 없잖아요. 그죠? 기업 분석 다 해드렸어. 얘가 지금 스토리가 어떻고 무슨 상황이라고 다 말씀을 드렸어.
근데도 나는 지금 뭔가 내 손가락으로 뭔가 대응을 할 것들을 제시를 해달라, 지금 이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 그 기준의 판단, 어떤 이런 것들이 그동안에 제가 주식시장을 경험하고 또 우리 회원님들의 리딩을 도와드리면서 써오던 그런 일부 방법들에 대해서 간단하지만 너무 초보틱하지만 필요로 한 거, 그냥 그거 말씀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내용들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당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자, 실적 시즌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뭐 호재거리, 이슈만 보고서 접근하지 마시고요. 지금 테마 매매 같은 경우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급등락이 너무 심하고요. 이거 한번 두드려 패면 막 진짜 살벌하게 두드려 패요. 비트코인 빠지는 거 그 이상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요, 메이저들도 수급을 어떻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냐면, 결국에 메이저들도 이번 연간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본격적으로 더 큰 성장을 보일 이 성장성이 이미 확보가 되어 있거나 가시권에 들어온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메이저들은 뒤에서 야금야금 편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실적주들, 실적의 가시성이 뛰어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고 분석하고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그런 종목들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대표적으로 뭐 철강 섹터 일부 종목들이 좀 눈에 들어오기도 하고, 이차전지 장비 쪽 같은 경우는 약간의 어, 모멘텀을 삼아서 가고 있죠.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에스케이온 쪽으로 해서 투자가 또 신규로 들어가는 부분에 대한 어떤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들. 그 밖에 지금 소재 종목들, 소재 종목들의 강세가 굉장히 눈에 들어옵니다. 이 소재 종목들도 한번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현재 일부 일부 분할 분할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께 제가 공개해드리지 않은 이런 수익 인증들도 많이 있어요. 다 오픈을 해드리지는 못하는데 우리 회원님들은 이런 상황에서 좋은 종목들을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시세가 올라오면 잘 챙겨가고 계십니다. 지금 익절금 기준으로는 작아요. 왜? 보유 비중의 삼십 퍼센트만 매도를 했거든요. 아직 칠십 퍼센트가 남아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대에서 이렇게 한 번씩 우리가 어, 수익 실현을 좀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뭐 단기적으로 보는 종목들은 또 단기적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지금 잘 해나가고 있다. 코리아 서키트도 백이십에서 백삼십 퍼센트대 진입을 해서 신고가를 또 뚫고 올라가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상황에서 너무나 우리가 조금만 분석은 넓게 대응은 좁게라고 항상 이야기하죠. 단타수장 명언이에요, 이거. 요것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진짜 지금 시장 돈 벌 수 있고요. 더 크게 벌기 위한 준비를 하기에도 너무 좋은 시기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 이어서 어, 여러분들께 잠깐의 게릴라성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해드리자면, 자, 먼저 단타수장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이 년 전문가로서의 개별적인 목표는 어, 우리 구독자 이십만 원 좀 빡셀 수 있겠지만 최소 십칠만 정도는 목표로 좀 하고 있습니다. 십오만 좀 미니멈 잡으면 십오만인데 저는 일단 목표는 높게 십칠만 정도의 구독자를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으로 한번 달성을 해보는 게 저희 목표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더 빡세고 더 디테일하고 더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들 브리핑 위주로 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아시죠? 요즘 느낌 딱 오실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우리 회원님들 계좌에 백 퍼센트대 이상 종목, 어, 수익률이 세 자릿수 이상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기준으로, 연말까지 보유하고 있는 기준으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제가 계좌에 보유하고 있으실 수 있게끔 리딩을 도와드리는, 어, 그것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백 퍼센트짜리 수익률 세 개에서 다섯 개를 한번 만들어 보자, 같이 좀 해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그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초고요. 어, 이제 시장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같은 그런 시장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함께 좀, 어, 준비를 할 것들을 하고 하면은 지금 같은 시장 충분히 큰 수익 보기에 너무나 좋은 시장인데, 문제는 뭐냐? 단기간에 큰 수익을 노리려는 게 문제예요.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 말고 안전하게 내가 매수한 단가까지 떨어질 일 없게, 올라가는 시간이 좀 들어도 그 가격까지 떨어질 일이 없을 만한 종목들, 그래야 내 계좌에 세 자릿수 이상 수익률이 만들어서 거기 보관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계좌를 한번 시뻘겋게 같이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한 게릴라 이벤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자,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고 나서 가입 문의를 주실 때 여러분들 어, 성함 뒤에 팔십팔, 그래서 홍길동 팔십팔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단타수장 팔십팔 해서 공일공 이이이구 일이삼오삼 문자를 발송을 해주시는데 홍길동 팔십팔, 내용은 거기다가 단타수장 팔십팔 이렇게, 그쵸? 여러분들 이름 뒤에 숫자 팔십팔 보내주시면 이벤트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삼십 일에 추가 삼십 일을 더 드리는 이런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냥 어제 영상 하나, 오늘 영상 하나 끝. 아시겠죠? 그래서 기회가 열려 있을 때 참여하시면 됩니다. 제가 돈 욕심이 많으면 저는 이벤트 이렇게 진행 안 하겠죠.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항상 보시는 분들께 감사의 보답으로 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입 문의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